안녕하십니까, 권형필 변호사입니다. 오늘도 저 승소 사례 가져왔습니다. 아파트 입주자 대표, 아파트에서 위탁관리업체의 선정 변경에 대해서는 사업자 선정 지침 등 굉장히 엄격한 절차에 의해서 진행이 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건 아파트에서는 관리업체가 묵시적 갱신이 되었다는 것을 주장하면서 새로운 관리업체 선정을 위한 재투표 절차에 대해서 투표 절차 중지가 처분을 신청을 했는데 승소. 왜냐하면 이 관리업체 갱신에 대해서는 굉장히 엄격한 판단을 하고 있고, 여러분들도 너무 잘 알고 있다시피 재투표 입찰 절차를 진행하지 않기 위해서는 과반수 동의를 받는 등, 그리고 관리업체 선정을 위해서는 입찰 절차를 진행을 해야 되는 등 이 절차에 대해서 굉장히 엄격하게 해석을 하고 있는데, 갱신을 요구하는, 갱신이 인정된다는 그렇게 주장을 했는데 인정되지 않는 사안입니다. 채권자 주정요지 한번 봅시다. 채권자 주정요지. 채무자가 이 사건 계약을 해지하기 전 계약 만료 통보, 해지 통보를 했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통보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이후로도 계속 수행을 하였고 동일 조건에서 갱신되었다. 따라서 이 사건 투표는 무효이고 입찰 절차 중지돼야 된다라고 하는데, 제가 뭐 공주법에 대해서 명확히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아니다. 갱신 자체가 사실상 인정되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관리 주체를 선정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엄격한 절차를 하는데 그 절차를 모두 무시하고 갱신을 인정한다. 이럴 수는 없는 것입니다. 그래서 모두 인정됐습니다. 제가 주장한 거. 이런 사건들은 사실 공주법을 정확히 이해를 하고 있는 변호사만이 진행을 할 수 있는 사건입니다. 권형필 변호사였습니다.